어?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얘기가 더 길어지면.
지루해.
딴지래요.
그죠? 여러분도 그렇죠? 그럼 여러분이 말하면 그 상대방은 어떨까요? 똑같겠죠? 뭔가 초집중이 안 돼. 제가 아까 그래서 어떤 울림이 있었냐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피드백 주셔야 돼요. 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벌써 안 듣고 있는 게 보이거든. 그죠? <laughs> 그게 나만이 아니라 그냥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얘기한 것도 상대방이 잘 듣기가 어려워요, 사실은. 왜냐면 지금 이렇게 오셨지만 와서 탁 의자에 앉았지만 내가 집에서 있었던 일, 예를 들면 가스 밸브는 잠그고 왔나? 뭐 이런 거. 아니면 남편이랑 싸우고 왔다면 아이씨 그런 생각들이 막 들어오면서 얘기가 집중이 안 되거든요. 그거는 누구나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얼마나 전략적으로 얘기할 거냐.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게 이래요. 우리가 섀도우 플랜, 나의 에스티피를 풀어서 사실은 상대방이 아까 얘기했던 내가 끄는 쪽으로 이끄는 쪽으로 와주기를 기대하고 섀도우를 풀, 섀도우 플랜을 하잖아요.
네.
그렇다면 그럴 때 우리는 실제로 이렇게 그냥 아유 좋아요, 너무 예뻐요, 반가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겉도는 스치는 이야기들만 수도 없이 남발한다는 거예요.
음.
이런 얘기 제가 들었어요. 어, 너무 예뻐, 너무 사랑스러워 이런 얘기를 계속 해주는 남자보다 야! 나랑 결혼하자 이런 남자랑 결혼하지 않아요?
음. 더 설레.
여자분들 어때요?
좋아요.
그렇겠지.
음.
맨날 예쁘다고는 하는데 결혼하자 말을 안 해. 이러면 열받고 속 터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섀도우 플랜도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냥 내 정체성을 쿨하게 밝혀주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안에 뭐가 들어가면 비즈니스적으로 전략적인 섀도우 플랜을 할 수 있느냐는 일단 빠지지, 뼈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의 before and after.
음.
이거는 말로 하지 마세요. before after 사진들이 있으시죠?
네.
사진을 탁 꺼내보세요. 누가 하나 꺼내줘 보세요. 아까 예를 들면 장혜원 사장님이 있죠. 장혜원 사장님이 여기 우리 윤, 윤경 씨한테 딱 보여줘 보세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걸 딱 보여주면 딱 보고 그냥 느끼는 그대로 반응해 보세요. 음. 오케이, 여기 사진도 있네. 자, 사진 한번 줘보실래요?
사진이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사진을 보여주세요. 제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러면 어때요? 코트 보여줘 보세요. 음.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럼 반응을 해봐. 딱 보고 느낌이 어때요?
아. 아.
느낌이 어때요?
확 와닿는 것 같아요.
어, 뭐 어떤 게 와닿아요?
네. 여기 제품이 이렇게 좋다는 거.
그냥 딴 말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나 말을 주저리 주저리 많이 하는 게 우리의 함정이에요. 실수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언어의 다이어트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자꾸 하는데 그냥 보여주면 돼요. 저 뉴스킨 쓰고 이렇게 됐어요. 그럼 더 무슨 말이 필요가 있겠어요?
맞죠? 여기 있는 분들 다 before after 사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변했어요. 그럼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뉴스킨 제품 정말 좋아요. 그러면 끝나지. 사진이 없이 뉴스킨 정말 좋아요. 그럼 이거잖아. 긴가민가 하잖아요.
음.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사업의 before and after를 풀어주세요. 사업의 before after.
음.
어떤 게 달라졌어요? 얘기해봐 주세요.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하기 전과 한 다음에 어떤 게 달라졌어요? 얘기해 보세요.
저는 실제로 느꼈던 게 제가 뭐 미국 컨벤션을 가서 이 주 동안 일을 못 했는데도 포인트가 이렇게 이게 소비가 되고 있는 자동적으로 그런 네.
예. 예. 어허. 예. 그거는 사업한 다음에 얘기네. 오케이.
예, 예.
어, 옛날엔 그렇지 않았는데, 어, 뉴스킨 사업을 하니까 내가 출근하지 않고 일하지 않는데 돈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이 얘기를 딱 들었어. 어떤 느낌이 들어? 어?
음. <laughs>
아까 말씀하셨죠?
되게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단 말이야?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이런 게 그럼 호기심이 확 생기지 않겠어요? 또 before and after 누가 얘기해줘요? 사업의 before after 얘기해봐 주세요. 해봐 주시라고요.
저 예전에는 뭐 책을 책도 뭐 이렇게 읽을 시간도 없었고 이- 읽으려고 생각지도 않았고 뭐 자기 개발에 있어서는 이렇게 계속 미뤄왔었는데 뉴스킨은 자, 자기 성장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laughs> 어. 어. 어허.
그러니까 예, 그런 부분들.
오케이. 그럴 수 있는 환경. 내가 뉴스킨을 하면서 내 성장이 계속돼요.
예. 음.
책도 읽게 되고 좋은 강의도 듣게 되고 좋은 강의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음. 네.
어. 그러면서 내가 계속 성장하게 돼요.
음.
이거 어떤 느낌이세요? 이런 사업의 before after를 들었을 때. 느낌을 얘기해 보시라고요.
멋있어요.
어? 어.
사업이 멋있어요.
음.
그런 사업이 있나?
괜찮네? 어, 예.
음.
어, 그런 일이 있어? 이런 호기심이 생기지 않아요?
네.
그게 뭐든 상관없어요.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는 어, 어떤 얘기를 했어요?
음.
제가 하루 종일 환자한테 주사를 찔렀다는 거예요. 직업이 그럼 뻔한 거죠. 간호사죠.
음.
수도 없이 찔렀는데 아무리 열심히 주사를 놓고 해도 내 받는 월급이 내가 살아가기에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뉴스킨을 하면서 이 수입이 점점 더 많아, 많아진다라는 어떤 확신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런 것도 사업의 before after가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사업의 before after 이해되셨어요?
네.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게 뭐냐면요. 스폰서나 스폰서와 스폰서와 그룹에 대한 그룹 티업, 네, 이게 필요해요. 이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어, 나로 다 보여줄 수 없다는 거예요.
음.
나 하나로 뉴스킨을 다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음, 학교 다닐 때 동생이나 형아나 누구랑 같은 초등학교를 다녀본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그러면 누구? 뭐 예를 들면, 예를 들어 만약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언니가 육 학년이거든?
음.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laughs> 네.
아주 쉽게 말하면 그런 느낌이에요. 뭐냐 하면 어때요? 스폰서 티업이나 그룹 티업을 그냥 한마디로 짤막하게 해보, 해보실 분 있으세요? 해봐 주세요. 응, 사장님.
저는, 저는 보통 사람들한테 만났을 때 스폰서라는 단어가 주는 바깥 세상에 선입견이 있어서 스폰서라는 단어는 쓰지 않고요.
응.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음.
네.
내가 본 여자 중에 지금까지 내 주변의 여자 중에 최고 멋진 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최고 멋진 남자분이야. 그 이유는 이제 그 상대가 예를 들어 애기 엄마다 그러면 막 전업주부다 그러면 막 내 애한테만 매달려서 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일과 양육을 동시에 잘 해내는 정말 멋진 분, 리더십도 있어.
네.
그냥 좋은 차 끌고 좋은 집에 사는 돈 많은 분이 아니라 정말 멋진 분이야. 내 인생을 끌어주시는 분이야. 이렇게.
이렇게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훅 들어오는 게 어떤 느낌? 어떤 호기심이 생기세요?
보고 싶다.
그분이 되게 궁금하죠. 네.
그러면 돼. 어, 어? 어떤 분이지? 예를 들어 만약에 자녀 교육에 관심 있는 분이면 어? 만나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그룹에 대한 티업 한마디만 해보세요.
어, 내가 속해 있는 비해피 그룹은 다른 그룹들이 모두 와서 배우고 싶을 정도로, 그리고 다른 그룹의 리더분들이 우리 그룹의 리더분들의 모든 걸 배워갈 정도로 어, 나도 그런 변화를 여기서 배웠기 때문에 훌륭한 그룹이 네, 한번 와보세요.
<laughs> 초대가 입에 붙었어.
<laughs>
거기에 하나가 뭐가 들어가면 좋냐면요. 느낌이 하나 들어가주면 너무 좋아요. 나 너무 좋아. 예를 들면 윤희 사장님 그룹에 딱 오고 그룹에 대한 느낌 들었던 거 한두 가지만 얘기해 주시면 그룹 미팅이나 뭐 이렇게 센터에 오면서
저 여기 오면 항상 긍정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가서 밖에 있다가 다시 오면 충전이 되고 내가 배터리가 충전되는 느낌.
어. 네. 그래서
그래서 너무 <laughs> 좋아.
너무 좋아. 이 그 마지막이 중요해요. 사실은 설명하는 거에다 꼭 감미료처럼 덧붙여야 될 게, 나 예를 들어 아까 그런 얘기 나왔죠. 내 사업을 내가 돈 벌 수 있도록 하나하나 알려주고 이끌어주시는 분이야 까지 하는 것보다 난 너무 든든해.
음.
나 진짜 그래서 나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
음.
우리 스폰서님 때문에. 이런 느낌이 마무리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만나고 싶다? 어, 그런 걸, 어, 너무, 너무 좋아. 긍정적인 에너지가 막 넘쳐. 이러면 어때요? 보통 직장 생활하거나 보통 이런 분들이 어때요? 그런 데가 있어요.
잘 이해 못, 잘 예, 이해 못해요.
호기심이 생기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티업해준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나의 로드맵.
또 이거는 내 tee up이에요. 결국은. 나 이렇게 하고 나, 난 이렇게 하고 있다. 나는 일주일의 시간 관리를 이렇게 내가 스폰서님한테 다 배운 건데 이렇게 하고 있고 내 로드맵은 자 나는 일 년의 로드맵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내 일 년의 로드맵은 이렇게 나는 금년은 이걸 위해서 살아가고 있고 나 단기 목표가 뭔데 그거 다 예를 들어 루비 돼서 트립 가고 싶은데 트립이 어디지? 어, 마카오 가고 싶은데 나 마카오 가려고 회사에서 정말 성공자들과 함께 무료로 초대해주는 이 마카오 트립 가려고 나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어 라는 것까지. 이거는 뭐예요? 결국 나를 tee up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상황이 된다면 나 너랑 진짜 같이 하고 싶어. 여기 한번 와볼래? 여기까지. 이거 초대 멘트죠? 요게 나의 쇼더, 쇼더 플랜이에요.
음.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관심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회사를 설명해도 아무리 제품을 설명해도 선뜻선뜻 내, 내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 너 열심히 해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제품이 이렇게 줘 어디에 걸릴지 몰라요. 이렇게 다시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제품 이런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아졌어. 나 이 사업을 만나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없어졌어. 예를 들어 노후를 준비하신, 여기 노후를 아직 생각하지 않나? 하여튼 예를 들어 노후라고 하면 나 노후에 대한 걱정이 없어졌어. 나 그것 때문에 열심히 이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분과 함께 일하는데 나 진짜 이거 될 것 같아. 그분은 이미 이런 것들을 이 정도 이만큼 이루셨는데 나를 정말 도와주고 계시는데 날 이끌어주고 계신데 나 정말 든든해. 그리고 거기 가면 어 우리 그룹에 오면 이렇게 이런 분도 있는데 말이야 이렇게 얘기해 주면서 남의 스토리 얘기해 주시면 좋죠. 백화점 매니저였는데 말이야 이렇게 해서 뉴스킨 블루 다이아몬드가 됐는데 야 이분 정말 만나면 에너지가 완전 장난이 아니야. 예를 들어 그것도 그룹 tee up이에요. 형제 라인이나 옆폰서들을 tee up하는 것도.
음.
그 다음에 나는 그래서 나 정말 루비라는 게 돼가지고 나 여행 초청받아서 나 이, 이런 가방 들고 나 이런 드레스 입고 무대에 올라가는 게 내 꿈. 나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잖아. 나 봐봐 시간 관리도 배워가면서 하고 있어. 야, 난 근데 너랑 같이 하고 싶다? 아니면 어떤 세미나 있는데 와서 들어볼래? 초대 멘트까지. 정리가 좀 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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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